성찬也来过，성찬也特别喜欢我的狗。
그리고 강아지, 귀여운 강아지 영상 같은 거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.
오, 고양이는요? 고양이.
고양이도 좋아하는데, 네, 강아지를 네, 좋아.
<laughs> 강아지를?
강아지만 보는 거예요?
아니, 이제 강아지도 많이 보고 뭐 여러 동물 영상을 많이 봅니다.
네.
네.
혹시 보면서 아, 이거는 좀 따라해봐야겠다 싶었던 그런 부분이 있나요?
갑자기 따라한다고요?
네. 아니, 많이 보게 되면 또 따라하게 되거든요.
따라할 수
네. 아, 없나요?
아, 그런 건 없고. 아, 강아지 소리를 그럼 한번.
오케이, 들려주세요.
강아지가 낑낑대는 소리를 한번.
리액션 준비되셨죠?
<laughs> 준비됐죠?
당연하죠. 준비되셨죠?
네, 보여주세요.
리액션.
네.
강아지 낑낑대는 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리액션이요. 가실게요.
给你看个够，我走了啊，我去上个厕所。 <laughs> 看够了没？没看够继续给你们看。嗯。 <laughs> 有名。看够了没？没看够继续给你们看，我就不出来了。你们反正是来看狗的，也不是来看我的，是吧？嗯，这儿，他在这儿。你别舔我手，舔他们。